안녕하세요. 본 영상은 차트 공부와 함께 주식 종목을 살펴보는 채널입니다. 저는 주식 초보자분들의 손실방어, 수익 상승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실제 제가 수익을 낸 종목을 통해 어떤 전략으로 종목을 다루었는지 제가 알고 있는 정보와 노하우를 같이 공유하는 영상입니다. 잘 아시겠지만 주식 거래는 본인의 책임이며 본 영상은 공부와 학습 용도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살펴볼 종목은 지에스이입니다. 지에스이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분쟁과 관련된 종목이죠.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은 천연가스와 곡물 사료 쪽 관련주들을 움직이게 만들었는데요. 예를 들면 러시아로 인한 천연가스는 주로 대성에너지, 한국석유, 지에스이 등이 있었고, 우크라이나 곡물 사료 쪽은 효성오앤비, 팜스토리 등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월 초부터 쭉 관심을 가지다가 제가 선택한 종목은 지에스이였습니다. 먼저 제가 지에스이로 수익을 낸 결과를 한번 볼까요? 십일 점 팔팔 퍼센트고요. 종목을 보유한 기간은 대략 이월 초 연휴가 있어서, 어, 대략 한 사 일 정도 보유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월 삼일 날 한번 매수를 하고 이월 팔일 날 모두 매도를 해서 십일 점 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. 전쟁이 더 오래 가지 않기를 바라기도 했고, 어, 테마성이라서 더 길게 가져가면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차트를 조금 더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고 장대 양봉이 발생했으니 당연히 관심을 가졌겠죠. 그리고 흑삼병과 같이 음봉이 세 번 발생했지만 다음날 양봉이 다시 발생을 했습니다. 여러분 차트 공부할 때 이러한 모양을 공부하신 적 있을까요? 파란색이면 음봉이 길게 이렇게 나왔는데 양봉이 발생할 때 이 중간을 넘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종가가 파란색 음봉을 넘어가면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그러한 차트 모양을, 어, 우리가 일봉 차트를 분석할 때 많이 활용하고는 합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면 이월 삼일 시작가가 중간 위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. 종가는 전날에 시가를 넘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그래서 이러한 차트 모양과 거래량도 나쁘지 않아서 이월 삼일 날 매수를 했고요. 매수 이후 며칠을 지켜보다가, 어, 자세하게 보시면 대략 수익 곡선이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대략 이 정도 수익이면 익절 후 정리해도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후에 문제가 되었죠. 전쟁이 문제가 되었는데 주가는 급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. 날짜가 이월 십사일이었고요. 어, 이십구 퍼센트니까 상한가를 갔습니다. 이후 오늘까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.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하고 있었다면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너무 급하게 종목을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월 초 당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관계, 그 다음 전쟁에 대한 기사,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천천히 지켜봐야 했었고요. 저의 정보 판단 분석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, 어, 합니다. 이월 십팔일이면 요 날이었네요. 러시아가 이것은 훈련이었으면 철수를 한다라고 했었는데 이후에 그렇지 않게 되고 문제가 키예프의 미사일이 터지면서 주가는 이렇게 오르게 되었죠. 그래서 전쟁의 소식은 아깝지만, 어, 제가 종목을 조금 더 섣불리 빨리 판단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놓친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다시 한번 확대를 해서 보시겠습니다. 이평선을 보시면 오 일, 이십 일, 육십 일, 백이십 일입니다. 정배열을 가고 있었는데 이평선의 정배열을 제가 신뢰를 하지 않았던 거죠. 이평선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데 제가 이것을 놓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주식은 주식이고 전쟁은 발발하면 안 되겠죠. 불쌍한 사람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되니 빨리 사태가 안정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아쉬움을 남긴 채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